불편함을 편함으로 카엔 대표 권동욱입니다. 자, 금일은 전남 목포로 가고 있고 시공할 차량은 2018년형 W213 바디의 벤츠 E클래스입니다. 금일 시공은 E클래스 차량에 투폴대 전동 트렁크 시공해드리러 가고 있습니다. E클래스 차량 고객님들의 만족도는 상당히 높지만 순정 옵션으로 전동 트렁크가 없었을 때 트렁크 열고 닫고가 상당히 힘이 듭니다. 그래서 고객님들이 많이 불편하셨는데요. 그 불편함 제가 편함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잠시 뒤 고객님 차량에 도착해서 전동 트렁크 시공 이전에는 어떻게 작동되고 있었고 시공 이후에는 얼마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잠시 뒤 고객님 차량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전남 목포 방문 2018년형 W213 바디의 벤츠 E클래스 고객님 차량에 도착했습니다. 전동 트렁크 시공 이전에는 어떻게 작동되고 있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스마트키에 보면 트렁크 열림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1초, 2초 눌러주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 퉁 하고 열리게 되어 있지만 닫을 때 동일하게 이 버튼을 누르더라도 트렁크는 어떠한 동작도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닫을 때는 뒤로 가서 여기 있는 손잡이에 손을 넣고 이렇게 눌러서 트렁크를 닫아야 했습니다. 자, 외부 순정 버튼 원터치 누르시면 이렇게 트렁크 도어 퉁 하고 열리게 되어 있지만 닫을 때는 버튼 장치가 없기 때문에 여기 있는 손잡이에 손을 넣고 이렇게 눌러서 트렁크를 닫아야 했습니다. 자, 실내에도 보시면 트렁크를 열 수 있는 레버 하단에 있습니다. 이 레버 1초, 2초 당겨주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 퉁 하고 열리게 되어 있지만 닫을 때 동일하게 이 레버 당기더라도 트렁크는 어떠한 동작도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닫을 때는 뒤로 가서 여기 있는 손잡이에 손을 넣고 이렇게 눌러서 트렁크를 닫아야 했습니다. 자, 그럼 전동 트렁크 시공 이후에는 얼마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지 잠시 후 시공 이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뒤 뵙겠습니다. W213 바디의 벤츠 E클래스 차량의 투폴대 전동 트렁크 시공 마무리되었습니다. 세이프티 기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스마트키에 보면 트렁크 열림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1초, 2초 눌러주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 자동으로 열리게 되어 있고요.
이 버튼 눌러서 트렁크 닫을 때 사물이 감지가 되게 되면 이렇게 멈추고 반대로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닫을 때 동일하게 이 버튼 원터치 눌러서 트렁크 닫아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카엔이었습니다. 전남 목포 방문 W213 바디의 벤츠 E클래스 차량에 투폴대 전동 트렁크 시공 마무리되었습니다. 시공 이후에는 얼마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볼트통에 남은 볼트 없이 잘 마감되었고 고객님 음료 주셔서 잘 마시면서 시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기 스마트키에 보면 트렁크 열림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1초, 2초 눌러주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 자동으로 열리게 되어 있고요. 닫을 때 동일하게 이 버튼 1초, 2초 눌러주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 자동으로 닫히게 되어 있습니다. 외부 순정 버튼, 이 버튼을 원터치 눌러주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 자동으로 열리게 되어 있고요. 닫을 때는 저희가 만들어 드린 이 버튼 원터치만 눌러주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 자동으로 닫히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실내에서도 트렁크 열고 닫고 하실 수 있습니다. 트렁크 열 때는 이 레버 1초, 2초 당겨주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 자동으로 열리게 되어 있고요. 닫을 때 동일하게 이 레버 1초, 2초 당겨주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 자동으로 닫히게 되어 있습니다. 실내에서 내리실 때 이 레버 1초, 2초 당겨서 트렁크 열어주시고요. 트렁크에서 짐 정리하고 가실 땐 저희가 만들어드린 이 버튼 원터치로 트렁크 닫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실내 버튼, 스마트키, 실외 순정 버튼 세 가지 모두 다 호환되니 고객님 편하신 버튼으로 열고 닫고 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카엔이었습니다.